문제의 조건을 식으로 표현을 했고 여기 공통 부분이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오거든. 그래서 아래의 삼 차식으로 나눈 몫과 나머지를 이렇게 변형을 하자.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오로 아래식을 묶어주면 x 마이너스 일 큐엑스가 몫이 되고, 어때? 최고차 계수가 여기 일이고 얘도 일이죠? 그럼 몇 번 묶어진다? 한 번 묶어지고 위에 있는 이 식과 나눈 나머지가 같아야 하거든. 여기도 나머지가 x 더하기 b가 돼야 돼. 지금 누가 이렇게 변했어? x 마이너스 c의 제곱이 이거 곱하기 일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b가 된 거야. 동그라미 친 부분이요. 아래 밑줄 그은, 그은 부분과 같다고요. 그 다음에 x에 일을 대입하면 사가 나온다 했거든. 맨 아랫줄 식에 x에 일 대입해봐. 일 넣어주면요. 이, 이 하고 a 플러스 b가 사다. 그래서 이 식과 이 식 가지고 풀어주면 돼요. 풀어줘야 할까? 계산할 수 있겠죠? 다음으로 십오 번. 십오 번 봐볼래? 삼 차 다항식 피엑스가 다음 두 조건을 만족한다. x 플러스 칠에다가 피엑스를 곱한 값이 x 마이너스 이에다가 피엑스 플러스 삼을 곱한 값과 같다. 다음 피엑스 마이너스 일을 다음 삼 차식으로, 아, 이 차식으로 나눈 나머지가 마이너스 x 더하기 삼일 때 피 마이너스 이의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. 여러분, 이거는 좌우가 항상 같은 식이니까 대입, 수치 대입을 이용해서 피엑스의 힌트, 힌트를 찾아볼게요. 자, 여기 x 플러스 칠 곱하기 피엑스 보이지? 제일 먼저 x에다가 얼마를 대입해보자. 마이너스 칠을 대입해보자. 그럼 좌변이 얼마야? 영. 마이너스 구 곱하기 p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? 그럼 곱해서 영 대하니까 p 마이너스 사는 얼마다? 영이다. 이해됨? 두 번째는 x에 뭐 대입하자. 방금 구한 거 p 마이너스 사가 영인 거 알았으니까 x에 마이너스 사 넣어줄래? 그러면 세 배의 p 마이너스 사는 이해됨? 좌변이 영이니까 우변도 영 돼야 하잖아. 그럼 p 마이너스 일이 이번에는 영이다. 세 번째, x에다가 마이너스 일 넣어줄래? 육 곱하기 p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삼하고 피 이. 또 피 이가 얼마예요? 영이다. 한 번 더 해볼까? x에 이 넣어주잖아.
어, 어차피 여기 영 되네. 그럼 새로 건질 식이 없습니다. 그럼 끝났죠? 사실 피엑스가 삼 차라 했잖아요. 삼 차니까 이 세 개 가지고 피엑스 완성할 수 있죠? 최고차항에서 얼마인지 모르니까요. 붙여주세요. 다음 피엑스 마이너스 일은 x 대신에 얘들아 엑스 마이너스 일 넣어주면 되거든? 여러분 여기까지 되세요? 근데 이 피엑스 마이너스 일을 이 이 차식으로 나눴대요. 어? 어떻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여기 곱해봐. x제곱 더하기 삼 엑스지. 자, 여러분 잘 보세요. 엑스 마이너스 삼부터 쓰고 밑줄 친 부분을 x제곱 더하기 삼 엑스 더하기 일 빼기 일로 써도 되나요, 여러분? 그래서 너랑 이만큼 곱하면은 a x 마이너스 삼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일이 되고, 그다음 얘랑 마이너스 일 곱해주면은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어요. 이 밑에 부분 없던 걸 내가 만들어냈거든? 이해됐어? 왜 만든지 알, 알겠어? 그럼 피엑스 마이너스 일을 이 식으로 나누었을 때 네가 몫이고 이만큼이 나머지라 할 수 있니? 여러분, 저 실수했잖아요. 왜 아무도 대답을 안 해주세요? 이거 없애야 돼요. 그래서 나머지 마이너스 에이엑스 플러스 삼 에이가 마이너스 x 플러스 삼과 같다 해서 a가 일 나오네. 따라서 피엑스가 완성이 되네요. 문제에서 구하란 게 피 마이너스니까 계산하면 되겠죠? 그럼 십육 번에 이 번.
이걸 x만 문자로 생각하고 y는 상수라 생각해서 값을 대입해봐. 고차 다항식은 인수정리로 우선 해를 찾았잖아. 어려웠을 것 같긴 한데 만약에 x에 삼을 넣어서 영 됐다 해봐. 그럼 x 마이너스 삼을 인수로 갖는다 했잖아? 아, 근데 여기는 y가 껴있어. X에 뭐 넣어보니까 되든 이와이 넣으면 영 나온다. 그 과정 생략해도 될까? 음, x에 이와이 넣으면 영 나와. 그래서 뭘 인수로 가자? x 마이너스 이와이를 인수로 갖게 돼. 자, 줄지법을 안 쓰고 찾아볼게요. 이엑스 네제곱 나오려면 여기 최고차항이 이엑스 세제곱이 돼야 하고요. 자, 상수항 보세요. 사와이 네제곱 나오려면 마이너스 이와이에다가 마이너스 이와이 세제곱 곱해야 돼요. 이해됨? 그 다음에 x제곱항, x 세제곱항 볼까? 이게 나오려면 여기 둘을 곱하면은 마이너스 사 엑스 세제곱 y잖아. 아, 그럼 플러스 x 세제곱 y가 나와야 마이너스 삼 엑스 세제곱 y 되겠구나. 그래서 여기 플러스 y가 있어야 하고 x제곱. 지금 x 세제곱항, x제곱항 누구만 찾으면 돼? x항만 찾으면 돼. 자, x 찾기 위해서 누굴 또 이용해볼까? x제곱, y제곱 이거 한번 만들어볼까? x제곱, y제곱이 만들어지려면 x항과 y제곱 이렇게 둘이 곱해서 x제곱, y제곱 되나요? 이렇게 둘이 곱하면은 마이너스 이 x제곱, y제곱. 어? 그러면 더하면은 마이너스니까 삼이 있어야겠다. 여러분, 오른쪽 다항식은요, x 계수는 하나씩 줄어들고 있고요, y 계수는 하나씩 늘어나고 있습니다. 맞나요? 여기까지? 이제 두 번째 식 가지고 또 인수분해 해야 하거든. 이번에는 x에 뭘 대입하면 영이 될까요?
x에다가 y 넣으면은 절대 안 되고 플러스 쪽이 더 크니까 이분의 y, 이분의 일 와이 넣어볼까? 그러면 팔분의 일 와이 세제곱이니까 사분의 일 와이 세제곱 더하기 사분의 일 와이 제곱이니까 사분의 일 와이 세제곱. 어, 영이 안 되는데? 혹시 위에서 틀린 거 있니? 팔분의 일, 사분의 삼이구나. 됐다. 됐죠? 그럼 얘를 넣어서 영이 나왔으니까 x 마이너스 이분의 일 와이 대신에 저는 이엑스 마이너스 y를 넣을게요. 자, 그렇다면은 x제곱 마이너스 이와이 제곱, 여기는 xy 항이 있어야 하거든. 계산하면 xy 나와. 플러스구나. 됐다. 근데 더 이상 안 되거든요. 선생님, 저는 이렇게 할 자신이 없습니다. 그럼 우리한테 이런 방법이 있습니다. 조립제법이 있거든요. 네제곱 계수가 이고 세제곱 계수가 마이너스 삼 와이고요. x제곱 계수가 y제곱, 다음에 마이너스 팔 와이 세제곱, 사 와이 네제곱. 자, 이 와이를 넣어주자. 내려오면 이 곱해서 사 와이, 둘이 더해서 y, 이 와이 제곱, 다음에 육 와이 세제곱 마이너스 이 와이 세제곱 마이너스 사 와이 네제곱에서 영이 나와. 두 번째 이분의 일 와이 넣어주잖아. 그럼 이고 y, 이 와이 되고 y제곱, 사 와이 제곱, 이 와이 세제곱에서 영이 돼. 그래서 이 와이로 나눠졌으니까 x 마이너스 이 와이를 인수로 갖고 이분의 일 와이는요. x 마이너스 이분의 일 와이 나머지는 써주시면 돼요.
그래서 가장 오른쪽에 있는 식을 이로 묶어서요. 두 번째 항에 곱해주면은 아까 위에서 구한 답과 똑같이 나오게 돼요. 난 복잡한 식은요, 조리법, 조리집법을 써도 무나, 무관하다고 생각하거든. 이렇게 해서 해주시고요. 십칠 번까지 하고 좀 쉬었다 합시다. 자, 삼 차 다항식 에프엑스가 다음 식을 만족한다 합니다. 자, 너희 이 네 가지 조건 가지고요. 공통적인 식을 만들어낼 수 있겠니? 에프 영은 영이라 했으니까 에프엑스는 x를 인수로 갖겠구나. 그 다음에 뒤에 세 개 식을 봐봐 얘들아. 넣은 값과 분자의 값이 전부 다 같거든. 그 다음에 분모는 분자보다 얼마씩 크니? 일씩 크다는 거 보이나요? 그러면 이 식을 공통점을 활용해서 이렇게 쓸 수 있을까요? 에프엑스는 x 플러스 일분의 x다. 어때? 어때 어때? x가 뭐일 때? 영, 일, 이, 삼일 때. 여기까지 됐어? 자, 이거를 양변에 x 플러스 일을 곱하고 x를 넘겨봐. 자, x가 몇 차 다항식이라 했어? 삼 차라 했지? 그럼 내가 만든 식은요. 삼 차에다가 일 차를 곱했기 때문에 사 차 되죠? 어때요? 그 사 차 방정식 해. 영, 일, 이, 삼 나와도 상관없죠? 이렇게 찾자고. 즉, 이 방정식의 근이 영, 일, 이, 삼이니까 이 방정식은 최고차항 계수 x 쓰, a 쓰고요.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. 여기까지 함? 그러면 a만 구하면 되잖아. 근데 뭘 대비할까?
일.
마 일. 그러면 좌변이 일이고 우변은 a, 마 일, 마 이, 마 삼, 마 사 해가지고 따라서 a는 이십사분의 일이 돼. 근데 문제에서는요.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오로 나눈 나머지 구하랬죠? 그러면 x에 뭐 대입해주란 얘기야? 오를 대입한 얘기야. 그러면 사, 삼, 이, 이십사랑 약분 되고요. 에프오는 육분의 십, 즉 삼분의 오가 됩니다.